팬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. 추운 겨울 저희를 뜨겁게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연말에 멋진 경기로 선물을 꼭 드리겠습니다.
크리스마스 선물로 빨리 코로나가 사라져서
내년에는 조금 더 가까이서 팬분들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되도록이면 크리스마스에 밖에 나가기보다는
직관으로 KCC 경기를 즐겨보세요.
모두들 행복한 연말 보내고 계신가요?
저희는 올해도 팬 여러분들 덕분에 행복했습니다.
와우.
내년에도 승리를 위해 열심히 뛰어서
팬분들께 큰 기쁨을 드리겠습니다.
팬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
코트를 누빌 힘이 납니다.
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
누가 이번 시즌
우승할지.
KCC 챔피언 Hyundai. Hey!
흰 눈 사이로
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
상쾌도 하다.
KCC 팬 여러분,
메리 크리스마스.
전주 KCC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전창진입니다. 연말연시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신 지금이시지만 그래도 잘 견디시고 잘 버텨주셔서 감사드리고, 아울러 저희 KCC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. 새해에는 정말 모두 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